제목은 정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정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품성을 크게 둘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과 공의입니다. 이번 교과의 제목이 총, 총 주제가 무엇인지 아시죠? 그것은 바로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과 공의는 어쩌면 기독교의 핵심 사상이라고 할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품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연구하는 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것이고, 또 이 둘 중에 하나를 제하여 버리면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지경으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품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될 속성이 있다면 그것은 공의와 사랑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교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정의는 성경의 부수적인 관심사가 아니라 구약 전체에서 나타나는 선지자들의 기별이며 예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하신 말씀의 핵심이다. 그러니까 정의라고 하는 것, 공의 혹은 의라고 하는 것은 핵심 중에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구약 전체에 대한 기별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정의를 이야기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 시편 삼십삼 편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우리 주님께서는 정의를 사랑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이사야 육십일 장 팔 절입니다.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의를 사랑하신다라고 이야기하며 동시에 불의를 미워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의에 대해 깊이 염려하시며 불의의 피해자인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의로운 분노를 일으키신다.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하나님은 짓밟히고 억압받는 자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아끼시며 가해자와 압제자에 대한 의로운 분노를 표출하신다. 자, 여기 정의의 반대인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은 굉장히 어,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불의를 그냥 넘어가지 않고 그것에 대한 심판을 멈추지 않으실 것이고 그 불의에 의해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을 위하여 의로운 분노까지 일으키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불의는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불의라고 하는 것은 결국 누군가에게 피해를 줄 만큼 어떤 파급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피해자가 있고 가해자가 있고 예, 억압을 받는 자가 있고 압제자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걸 봤을 때 이 불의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관계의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관계. 어, 사랑과 공의는 관계의 문제입니다. 근데 관계가 깨지는 일은 어, 그 근본 원인이 무엇이냐면 약속을 어겼을 때 관계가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암묵적으로 보이지 않지만 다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원칙과 질서가 있습니다. 그 원칙에서 벗어나거나 서로 약속했던 그 암암리에 약, 서로 약속했던 서로 간의 어, 매너와 예의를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선을 넘기 시작하면 관계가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갈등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나누는 대화를 통해서 말 한마디에 의해서도 서로 상처를 받거나 관계가 깨지는 이유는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다 약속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하고 있죠. 대화에도 예, 도가 있는 것입니다. 법이 있는 것입니다. 그 법에서 벗어났을 때 약속을 했는데 서로 그 약속을 어기게 될 때 서로에게 실망하게 되죠. 이 세상은 다 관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그 관계를 지켜주기 위한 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원칙을 잘 지키는 것을 가리켜서 의라고 말합니다. 분명히 성경은 로마서에 보면 이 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어, 그것을 그냥 듣는 것이 의가 아니라 듣고 행하는 것이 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법에 대하여, 말씀에 대하여 듣고 행하는 데까지 가야만 그것이 온전한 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법을 어기거나 불순종하게 되면, 그 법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것을 죄라고 말하고 혹은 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죄는 불법이니라 라고 되어 있죠. 요한일서에 보면요. 죄는 불법이고요. 의는 순종입니다. 합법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법이라고 하는 것은 좀 더 이것을 다른 걸로 표현하자면 언약, 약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약속을 어기면 그것이 관계가 깨어지는 것으로 가는 것처럼, 그런데 약속을 잘 지키면 관계가 좋아지죠. 더 돈독해지죠. 약속을 잘 지키는 그 범위 안에 있을 때 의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가 불의로 인해서, 불순종으로 인해서 깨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굉장히 싫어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어, 낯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라는 질문을 하실 때 이런 명령을 주십니다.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 것이니라. 자, 구약 여러 곳에서 선지자들은 분명히 정의를 호소하고 있는데 이것은 <clears throat> 구약의 핵심이라는 것이고요. 좀 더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고 순종한다고 주장한 사람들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요구하시는지는 비밀이 아니고 성경의 여러 곳에서 명확하게 메시, 명시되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자, 여기서 우리가 명확하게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공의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의 품성에서 비롯된 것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궁핍한 자를 위하여, 압제당하는 자들을 위하여 공의를, 정의를 행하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그들을 구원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것은 관계의 문제이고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이것은 사랑과 문제, 사랑과의 어떤 문제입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했을 때 이것은 결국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인데 하나님은 우리 죄인들을 사랑하시되 공의라고 하는 것 안에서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 하면 약간 딱딱한 느낌을 갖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다른 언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원칙 속에서 약속 안에서 사랑하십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사랑하십니다. 그 언약을 벗어나서 사랑하지 않습니다. 약속을 어기지 않, 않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도 사랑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여러 율법 그리고 언약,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은 어, 사랑의 또 다른 언어로서 원칙 안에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의 혹은 공의라고 하는 것의 또 다른 언어는 바로 원칙 안에서의 사랑입니다. 예언의 신 곳곳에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랑은 원칙이라고요. 사랑은 원칙이다라는 표현이 여러 곳에 있습니다. 사랑을 해도 그 사랑하는 방법이 잘못되면 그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원칙 안에서 사랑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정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의가 따르는 곳에 늘 사랑이 따릅니다. 여기 보니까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는 이 최고의 모델을 누가 보여주셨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보여주셨고 그것이 십자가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 영감의 교훈에 보시면 공의와 사랑을 함께 보존하는 길이라고 나오죠. 하나님은 사탄을 하늘에서 추방시킴으로 당신의 공의를 드러내고 당신의 보좌의 영광을 보존하셨다. 그러나 인류가 이 반역의 정신에 감염되어 죄를 범하였을 때 타락한 인류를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를 주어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증거, 사랑의 증거를 보이셨다. 속죄를 통하여 하나님의 품성이 나타났다. 십자가는 루시퍼가 택한 죄악에 대하여 하나님의 정부의 책임을 결코 지울 수 없다는 것을 온 우주 앞에 실증하는 큰 논증이었다. 십자가는 공의와 사랑이 만나는 장소이죠. 인류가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은 공의에 의해서 심판을 반드시 했어야 했습니다. 만약에 그냥 무작정 용서를 해버렸다면 공의가 무너졌을 것이고 하나님의 법이 공격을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이라고 하는 그 테두리 안에서 우리를 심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에 대한 결과를 누가 다 받, 한 몸으로 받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류의 죄에 대한 모든 심판을 다 받으셨고요. 그리고 그분의 사랑의 속성이라고 하는 그 공의와 함께 늘 따라다니는 그 사랑의 속성에 의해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인해서 공의도, 공의도 살리시고 사랑도 살리신 것입니다. 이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의 원칙 아래서 살아야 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와 관계를 맺을 때에도 우리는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원칙을 통해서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안전합니다. 그래야 그 사랑이 온전할 수 있고 오래 갈 수 있고 그 사랑 안에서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칙이 빠져버린 사랑, 원칙에서 벗어난 사랑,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하는 모든 사랑은 결국에는 병들게 되어 있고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고 변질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랑하면서도 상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그 속성인 공의라고 하는 그 속성을 다시 믿음으로 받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의를 또 공의를 허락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정의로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믿음 속에 공의가 세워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단, 붙잡는 것이 그 유일한 길인 것이죠. 하나님의 법, 또 언약책인 성경이 바로 공의를 이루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 성경 안에서 순종하는 것이 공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죽으셔야만 했던 이유는 그 공의를 살리기 위해서였고요. 그만큼 죄라고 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과 함께 공존할 수 없는 것이고, 그 죄의 핵심인 불순종은 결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의를 이루는 것이 정말 시급한 상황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공의의 세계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미 이천 년 전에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고 이미 구원받은 백성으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이제, 이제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어떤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써 의를 이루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는 이천 년 전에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을 받았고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앞으로의 인생에서 범하는 모든 죄악도 이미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죄에 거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불순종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스스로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공의의 삶, 정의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실천하는 것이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이라고 하는 이 테두리 속에서 이제는 저희가 온전한 순종을 통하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죄를 반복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이 죄악들, 우리가 반복하며 끊임없이 넘어지게 하는 그 죄악을 이 아침에 완전히 끊어내 버리고 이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지키는 일에 헌신하여 드려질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들의 삶 자체가 의로운 삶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 큰 빛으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살아있으며 그 말씀대로 사는 삶이 얼마나 값진 삶이고 아름다운 삶이고 능력 있는 삶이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품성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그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온 세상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큰 도구로 삼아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속성 가운데 특별히 공의라고 하는 그 속성을 내가 오늘 옷 입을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이 수요일에 저희 하늘숲교회 대심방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서울에 있는 우리 교우님들 방문 예정입니다. 오늘 찾아가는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증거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위로와 새 힘을 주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시기 전에 찬미 한 곡을 듣겠습니다. 찬미의 제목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서 오늘 하나님의 정의, 공의의 옷을 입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미 듣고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